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기분 좋은 하루. 아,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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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따라란따라. 아!
엄마맘마 엄마맘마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Oh my oh my oh my.
아, 헷갈렸잖아.
아, 진짜 헷갈리잖아.
트로트 좀 불러. 무슨 아이돌 노래야 맨날.
아이돌 최고야. 아이돌 노래 불러.
짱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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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그만 좀 싸워. 아, 왜 이걸로 싸우는 거야?
아이, 트로트가 좋은 걸 모르잖아.
아이돌 좋은 걸 모르잖아.
왜 이게? 아, 둘 다 그만해 그만해. 그러면 이렇게 하자. 둘이 대결을 해서 트로트 노래 일주일 동안 듣기. 어때? 어?
그래, 좋았어.
어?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음, 내가 최고라고.
아이돌이 최고라고.
인사.
지금부터 트로트 아이돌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됐습니까?
네.
네! 네라고 대답하지 말고 앞으로 대답합니다. 다시 한번 준비됐습니까? 아! 좋습니다. 첫 번째 미션 바로 노래 이어 부르기입니다. 아, 아빠는 트로트로, 그리고 우리 엄마는 아이돌 노래로 한 소절씩 이어 부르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미션 실시!
순정 훈련병부터 아이돌 노래 실시!
아! 살짝 설렜어 난 이제 지쳤어요 땡 벌써
열두 시네 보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해 나
일대 완벽하니까 I wanna be me me me. 아, 미안해 미안 미안해 너를 두고 갔으나 갔으나.
야나야나 아직도 설레. 어? 귀에 섰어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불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 퍼주세요. 머리부터 발까지 지지지 베이비 베이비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랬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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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해. 순이 찾아 노래나 일단 들어. 어머나 어머나 살다 던져 이 부쩍 세상에 헤이 나나나나나 비처럼 날아와서 잔인한 내 시간을 내 인생에 그를 걸지 마.
미야 말이야.
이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이끼 래끼 래끼 뜨근 뜨근 뜨근
두근두근 이쁘리 마음 두근두근 이쁘리 마음 이쁘리 마음.
뜨근 뜨근 뜨근
멋진 대결이었습니다. 첫 번째 미션 무승부.
아!
아쉽지만 두 번째 미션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 미션 실시! 아!
인사.
두 번째 미션 인사법 맞추기. 가수의 이름을 듣고 그 가수의 인사법을 말하면 됩니다. 첫 번째 순정 훈련병부터 아이돌 가수 실시!
아!
첫 번째 방탄소년단.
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세븐틴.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엔시티.
To the world 여긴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갓세븐.
Come and get it, 갓세븐. 안녕하세요, 갓세븐입니다.
트와이스.
One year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마마무.
I say 마마마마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나순정 훈련병 아주 완벽하다. 좋습니다. 이봉필 훈련병 트로트 가수 인사법 준비됐습니까? 아! 좋습니다. 첫 번째 트로트 가수 이찬원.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임영웅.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영탁.
안녕하세요, 영탁입니다.
김희재.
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장민호.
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정동원.
안녕하세요, 장동건입니다.
쉽잖아. 아, 너무 쉽잖아.
두 번째 미션도 무승부.
세 번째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미션 시작!
인사.
세 번째 미션은 안무 맞추기. 세 번째 미션을 도와줄 봉자조교 위치로! 하나 둘 하나 둘 제자리 셋! 지금부터 봉자조교가 안무의 한 동작을 보여줄 겁니다. 그럼 그 동작을 보고 어떤 노래인지 맞추고 그 뒤 안무를 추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첫 번째 순정 훈련병부터 아이돌 문제 네 문제 실시!
아, 아! 정답! 살짝 설렜어.
살짝 설렜어.
예! 정답! 온! 아, 예! 어, 가져와, bring the pain. 어, 와! 마리아!
아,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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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밤이야.
정답! 여름 향기가 날 춤추게 해!
여름 향기가 춤추게 해.
순정 훈련병 아주 완벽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봉필 훈련병 트로트 문제 네 문제 실시!
아! 정답! 사랑의 재개발 머저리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아! 정답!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정답! 따르릉!
따르릉!
정답! 남자는 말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이번 대결도 아주 잘했습니다. 다음 미션은 바로 퀴즈 대결. 첫 번째 퀴즈 대결은 바로 눈, 코, 입 퀴즈. 가수들의 눈, 코, 입을 보고 어떤 가수인지 맞춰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이봉필 훈련병부터 실시!
아, 저 누구지? 아, 알 것 같은데, 근데. 아, 그래! 임영웅! 야! 아, 잠깐만, 아, 알 것 같은데. 아, 그, 그, 김연자 누님! 아! 어, 잠깐만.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잠깐만. 저 입이, 입이 잠깐만. 아, 우리 동원이! 정동원! 아!
이봉필 훈련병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순정 훈련병 실시!
아, 아싸! 오, 지민! 예! 오, 김우석! 예!
첫 번째 퀴즈 대결 또 무승부!
아!
두 번째 퀴즈 대결은 바로 그림자 퀴즈. 가수의 그림자를 보고 어떤 가수인지 맞춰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이돌 가수를 맞출 우리 나순정 훈련병부터 실시!
아! 어, 저, 어, 블랙핑크 제니! 아, 우민이! 우리 시우민, 시우민! 아, 정말, 아, 아, 뭐지? 아, 뭐더라? 아, 진! 야, 왔다!
트로트 가수를 맞출 이봉필 훈련병 실시!
아! 아, 홍진영! 유산슬! 아! 아니, 발, 발, 발차기, 발, 발차기면은 나태주다! 예!
인사.
이번 대결까지 모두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대결, 바로 밸런스 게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이 밸런스 게임을 진행을 할 텐데 진실인지 아닌지를 이 거짓말 탐지기로 알아볼 겁니다. 틀리게 되면 바로 탈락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우리 나순정 훈련병부터 손 위치로
외쳐!
밸런스 게임 문제 나갑니다.
남편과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 먹기 vs 방탄소년단 지민과 스파게티 면만 먹기.
당연히 지민과 스파게티 면만 먹기.
아이, 말이 돼, 지금. 아이, 최고 스테이크잖아. 무슨 면을 먹어.
아, 빠져!
결과는 통과!
아, 이게 좀 말이 돼 지금. 아, 나는 스테이크 먹고 맞추고 있어.
이봉필 훈련병 질문 나가겠습니다.
아!
가수 영탁과 막걸리 한 잔 마시기. 내 몸에 좋은 보약 한 잔 마시기.
아, 그래, 고민되는구만. 영탁과 막걸리 한 잔 마시기.
과연 결과는?
아!
자, 이렇게 해서 이봉필 훈련병 탈락! 탈락! 그래서 이 모든 대결의 승자는 바로 우리 나순정 훈련병! 좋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이돌 노래 성공!
아!